돌 그물, 책마을 해리에서 펴냈습니다. 윤중호 시인이 글을 세우고 양상용 화백이 동양화풍 그림으로 옷을 입힌 그림책입니다. 시인이 홀연 돌아갈 길에 깃든 지 십이 년, 생전에 글을 쓰고 그림 작가와 판면 구상까지 마쳤던 이야기가 세상에 나왔습니다. 시인이 세상에 남기는 메시지는 간명합니다. 바다 기슭에 돌을 쌓아 어른 물고기만 잡는 자연 친화적 어로인 독살을 통해 그가 전하고자 하는 것은 나누는 삶, 평화로운 삶이었습니다. 시인은 말합니다. 다들 수고하셨네. 함께 일했으니 독살에서 얻은 것도 함께 나누어야지. 지독한 삶의 악순환에서 벗어나는 길은 공동체성의 회복임을 강조합니다.